우물안 개구리인 저를 이끌어주는 바다.
운칠기삼이에요.
햇살이다.
창문과 같은 존재였다.
실험실이다.
열린 문이다.
든든한 지원군이자 새로운 가능성.
외출이다. 좋은 기회.
문을 열어주는 통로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이십삼 년 대전 예술로 사업에 참여한 메가박스 대전팀입니다.
가치봄 영화 자체가 어쨌든 시청각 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영화 컨텐츠로 단순히 오셔서 영화 관람하시고 이제 가시는 형태로 진행이 됐었는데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대전 농아인협회랑 손소리복지관의 도움을 받아서 별도로 이제 고객님들을 모실 수 있었어요. 예술가 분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그분들이 단순 영화 관람만 하시고 집으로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영화관이라는 공간에서 다른 체험까지 하실 수 있는 경험을 느낄 수 있게 해드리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모든 분들이 그렇게 느끼시겠지만 어, 굉장히 뿌듯한 네, 경험이었습니다.
예술을 통해서 나눠보자라는 어, 컨셉으로 시작을 하게 돼서 어, 저, 저희 팀의 그 기획은 음, 예술로 같이 봄이에요. 장애를 가지신 분들에게 어, 영화라는 어떤 컨텐츠를 어, 풍부하게 제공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잖아요. 한 이, 삼 개월간 계속해서 어, 배리어프리나 장애를 가지신 분들, 시각장애인 그리고 청각장애인 분들이 어떤 영화를 관람하는데 아니면 일상생활을 하시는데 어떤 불편함이 있으신지 아니면 우리가 이 사업을 하는데 더 고려해야 될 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가치봄 상영회와 함께 그 저희의 전시와 공연이 함께 이루어지는 그런 행사로 저희가 구성을 하고자 했습니다.
시청각 장애인들이 그 비장애인들하고 다르게 영화를 감상할 때 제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막으로 모든 걸 다 표현하거나 음성으로 해설을 하는 건데, 예술가라고 하면 이 영화계, 영화 경험을 어떻게 그 감각의 장애를 극복하고 공감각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자막으로 쓰여진 거면 다 똑같은 말이니까 이해하겠지 생각하지만 그게 영어하고 한국어가 다르고 의역과 그 뭐 직역이 다른 것처럼 수어가 굉장히 다른 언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 시각장애인 분들도 같이 보는 영화이기 때문에 뭐 점자 표현이라던가 음성 해설이라던가 안내 같은 것도 저희가 녹음을 해서 따로 준비를 했고요. 이제 그렇게 전시에서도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언어를 매개로 한 전시가 하나 있고, 하나는 이제 전지현 선생님이랑 이경희 선생님이 준비하신 보이지 않는 분들이 영화를 손으로 느낄 수 있게 그 backdraw painting이라고 하죠. 재료를 이렇게 직접 배경을 작성하고, 그럼 이제 두 작가분이 오브제를 만들어서 그 앞에 세우면 그 함께 작업한 게 영화 포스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화 포스터 속으로 다 같이 들어가는 뭐 그런 경험을 하자. 그리고 그 결과물을 나중에 전시물로 전시하자. 이런 프로젝트를 기획했었습니다.
청각 장애인들이 음악을 들을 수 없지만 소리북의 진동으로 음악을 느끼게 할 수 있겠다라는 제안을 했는데, 그걸 리더 선생님께서 잘 포착해 주셔가지고 그걸 공연화 해보자 해서 음향적으로는 소리북 연주의 진동, 시각적으로는 영상과 왁킹 댄스로 저희가 이야기하고자 했던 내용을 공연화해서 그걸 같이 보면 영화 상영하기 전에 약간 인트로 <laughs> 같이 저희가 십이 분 정도 작품을 보여드리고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다룬 주제 자체가 약간 낯선 것이긴 하지만 재미있고 관심이 가는 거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서로 좀 많이 배우기도 했고, 이때 느꼈던 생각, 왜 우리가 이런 걸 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지, 또 부족한 거는 뭔지, 이런 거에 대한 글을 좀 길게 써봤어요. 이렇게 자발적으로 어떤 마음들이 좀 난다, 그런 것처럼 그냥 예술가로서 어떤 마음을 좀 움직이게 하는 자극 같은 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번이 첫 사업이었었는데 생각보다 이 과정도 결과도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았고 배우는 것도 너무 많았어서 장르는 너무 다르시지만 그 안에서 저보다 더 오랜 시간 그리고 더 깊은 마음으로 이 예술 활동을 이어가는 거에 대한 되게 존경심이 엄청 많이 들었었고, 그리고 또 이후로 국악의 은경 선생님이랑 그 공연했던 것을 또 따로 조금 이렇게 퀄리티 좋은 필름 형식으로 작품화해서 남겨볼 계획이 있습니다.
예술로 사업은 운칠기삼이에요. <laughs> 누구를 만날지 어떤 프로젝트를 하게 될지 사실 대부분 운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 운도 저희처럼 굉장히 기본적으로 좋은 사람들이 모여니까 이 기세가 완전히 확 터진 거죠. 그래서 운이 좋아야 된다는 게 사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긴 하지만 삶의 가능성이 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술로 사업이란 약간 저한테 자석 같은 것 같아요. 사실 예술가가 정말 사회 속에서 어떤 역할도 해야 되고, 어, 어떤 역할도 담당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서로 서로 보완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끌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예술로 사업이 자꾸 자꾸 쳐다보게 되고 다가가게 되는 그런 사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영원히 함께해요.